안녕하세요. 마이조호바루 다니엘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그동안 제가 유월 달에 영상을 올린 이후에 새로 시작한 일이 있어서 너무 바쁘다 보니까 영상 올리는 게 너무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찍고 편집해서 올리는 작업이 어, 만만치 않아서 올려야 올려야 한다고 계속 그러다가 결국은 지금까지도 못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저희가 있는 조호바루 신도시 지역에 래플스라고 하는 국제학교에서 행사가 있길래 어, 뭐 같이 숙소에 계신 손님분들하고 모셔서 학교도 오는 기회가 있어서 온 김에 또 발빠르게 소식을 좀 전해드리고 싶어서 라이브 방송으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게 또 영상을 찍어가면 또 언제 편집하고 이럴지 몰라서 어, 영상을 지금 라이브로 그냥 송출을 하는 방법이 낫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영상을 어, 라이브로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원래 구독자가 자격이 안 돼서 유튜브 채널 자체 내에서 그 라이브 방송은 안 되는데 어, 얼마 전에 강차분 피디님의 그 유튜브 방송에서 좋은 어플을 소개해 줘서 그 어플을 이용해서 지금 라이브 방송을 시작을 해보고 있습니다. 처음 하는 건데 뭐 어떻게 영상이나 내용이 어떻게 담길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이렇게라도 영상을 좀 준비를 해서 올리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싶어서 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이 래플스라고 하는 국제학교는 조호바루 신도시 내에서 좀 그래도 오래된 편이에요. 다른 학교들보다. 그래서 어, 래플스 아메리칸 스쿨이라고 해서 라스라고 많이 부르기도 하고요. 한국에도 적극적으로 마케팅을 많이 해서 한국 학생들도 최근에 많이 늘고 있고 또 한국인 직원분도 계시고 우리 유튜브 하시는 레드언이라고 하는 분이 여기 래플스 학교에 어, 내부의 교직원으로 근무를 하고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한국 분들에게 좀 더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학교가 아닌가 싶습니다. 작년에 포레스트 시티 지역에 미국계 학교 셰턱 세인트마리가 생기기 전에는 말보로 학교와 래플스가 거의 조호바루의 일, 이 등을 다투는 굉장히 좋은 학교였죠. 그래서 굉장히 그 뭐 커리큘럼부터 시작해서 하드웨어나 학교 시설 등에 있어서 굉장히 유명한 학교였는데 최근에는 어, 셰턱이 생기면서 좋은 학교가 또 생겼죠. 그래서 지금 신도시 안에 말보로, 래플스, 그 다음에 셰턱, 선웨이까지 신도시 안에 네 개의 학교. 어떻게 보면 뭐 포레스트 시티는 신도시에 있다고 하기는 어렵죠. 차로 한 이십 분 정도 가야 되는 포레스트 시티라는 어, 중국 인공섬 안에 있는 학교다 보니까 어, 신도시 아니라고는 하기는 어려운데 엄밀히 말하면 이제 말보로, 래플스, 선웨이가 신도시 내부에 있는 학교고 텐비하고 셰턱 학교가 어, 조금 약간 외곽에 신도시 지역에서 등하교가 가능한 학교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래플스 학교에서 학교를 개방해서 외부인들을 초청해서 학교에서 행사도 하고 무슨 프로그램을 하는 그런 날이라서 자유롭게 외부인들이 입학, 입, 저, 학교 내에 들어올 수 있게 돼서 저도 이제 참여를 했습니다. 어른 입장료 십 링깃이고 아이들은 오 링깃씩 내고 들어와 있고요. 지금 영상에 나오고 있는 데가 이제 래플스 학교의 자랑이죠. 수영장입니다. 수영장이 이거 말고 반대편에 조그만 수영장이 더 있는데 뭐 굉장히 크죠. 아마 정규 규격, 올림픽 규격 수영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은 아마 학교 학생들이 수영 무슨 시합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학부형들도 많이 와 계시고 아이들도 수영을 많이 하고 있고, 얼마 전까지 뭐 방금 전까지 시합 같은 걸 했었는데 지금은 또 뭐 또 다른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전경에 보시면, 이렇게 영상에 보면 정면에 보이는 지역이 레고랜드 지역이고 메디니 지역이죠. 지금 정면에 보이는 콘도 멀리 보이는 게 아피니티 콘도가 되겠고, 글레니글스 병원이 조그맣게 보이는데 영상에는 아마 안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이제 산같이 언덕이 있는데 그 언덕 뒤에가 바로 레고랜드가 있어서 보여지지는 않고 있고요. 영상의 왼쪽 편으로 가보면 어 지금 이제 저 멀리 티가 콘도, 그 다음에 엔콘 마리나, 서던 마리나, 그 다음에 알마스도 보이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저기가 보이는 게 이슬람 사원도 있는데 영상에서 보여질지는 잘 모르겠네요. 자, 이게 이제 래플스 학교, 저쪽은 이제 기숙사가 있는 쪽이고, 이쪽이 이제 학교 강의동이나 수업하는 데가 있는 곳이고, 오늘은 이제 학교에서 행사를 하는 바람에 여기에 이제 어 이런 게임장, 서바이벌 게임장 같은 그런 시설이 들어와 있고요. 지금 평소에는 여기가 주차장인데 오늘은 그 주차장에도 어 아이들 물놀이 시설, 뭐 미끄럼틀 시설도 있고 자동차 뭐 다양한 액티비티 시설을 갖추고 어 많은 그 외부인들을 학교로 이제 초대를 해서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국제학교에서 다양한 행사를 자주 하는 것 같아요. 특히 래플스는 지난번에도 뭐 행사를 종종 해서 카니발 같은 거라든지 적극적으로 행사를 많이 해서 뭐 한국 분들뿐만 아니고 현지에 계신 많은 분들이 학교 안에 굉장히 자주 방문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저 안에서는 뭐 방금 전에 막 공연도 했었고 학교 학생들이 와서 뭐 자원봉사를 하는 건지 무슨 판매, 물건 판매도 하고 있고요. 지금 뭐 엄청난 시설은 아니지만 그래도 국제학교에서 이런 행사를 색다른 기회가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국제학교에 찾아와서 뭐 이 학교에 꼭 다니는 학생의 가족들이 아니더라도 학교가 되게 궁금했는데 학교도 찾아와서 볼 수도 있고, 뭐 어떤 기부 행사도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다양한 뭐 재능 기부 뭐 이런 것도 하는 것 같고, 아무튼 그런 색다른 경험을 다양한 국적의 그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서 뭐 아이들과 어른 할 것 없이 많은 분들이 오셔서 즐기고 있는 되게 즐거운 분위기 있는 것 같아요. 푸드코트 차량도 있어서 간단하게 뭐 식사나 스낵 같은 것도 즐기실 수 있고, 뭐 그 아마 로컬 현지에서 있는 그 기념품들 뭐 이런 물건들 판매하는 우리나라 야시장이나 뭐 이런 것 같은 코너도 되게 많이 있고, 지금 아마 여기서 공연을 하는 것 때문에 아마 저분은 전문 가수가 아니거나 학교의 음악 선생님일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계속 이제 공연도 하고 계시고, 노랫소리 때문에 아마 영상에 좀 소리가 안 담길 수도 있는데 지금 이렇게 해서 이제 행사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뭐 다양한 물건을 파는 매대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음식 파는 푸드코트. 우리나라 예전에 보면, 예전은 아니고 우리나라에서 홍대 입구에 와 있는 듯한 대학교 축제 같은 분위기죠. 그래서 이렇게 국제학교에 보면 어, 정말 즐거워 보이고 자유로워 보이고 재미있어 보이고 그렇습니다. 아, 네. 영상이 어떻게 담겨 있을지 아직 제가 영상을 확인하지 못해서 모르겠는데, 라이브 영상이라서 화질이나 전송 속도가 좀 부족해서 영상에 좀 내용이 부족할 수 있는데 너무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빨리 좋은 영상들 많이 많이 찍고 그래서 올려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자꾸 일이 많다는 핑계로 못 영상을 보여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낮 시간이고 오늘 토요일이라서 그런지 평소에 라이브 정도 키면 이게 유튜브에서 채널로 해서 채팅이나 이런 거가 있어서 질문을 하시면 학교 내용에 대해서 좀 뭐 답변을 드리려고 하는데 아직 뭐 채팅에 참여하시는 분은 없으시네요. 네. 그동안 한 유월 달에 마지막 영상에 올렸으니까 한 오 개월? 오 개월 이상 동안 영상을 안 올리고 이제 올리다 보니까 어, 너무 어색해요. 좀 어색한 것 같기도 하고, 앞으로 이제 조금 새로 시작한 일도 좀 안정기에 접어들었고 자리가 잡혀가고 있으니까 앞으로는 좀 더 좋은 영상, 조호바루가 요즘 굉장히 핫해지고 있는데, 물론 예전에도 핫했는데 점점 더 핫해지고 있는데, 그런 핫해지는 분위기를 여러분들에게 좀 더 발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한 십 분 정도 지금 라이브 영상으로, 어, 방송 중인데요. 학교 이제 행사 스케치 조금 더 해봐 드리고 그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저 마이조호바루 다니엘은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열심히 더 노력하겠습니다. 한국 날씨 많이 추울 텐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호바루에서 마이조호바루 다니엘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